안녕하세요. 게임 기획자 유리링입니다. 오늘은 게임 기획에서 가장 중요한, 어쩌면 기획의 구십 퍼센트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기획 의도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영상 하나로 다루기에는 너무 할 말이 많아서 여러 편에 나누어서 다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편에서는 기획 의도란 무엇인지, 그리고 기획 의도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 다룰 거예요. 어쩌면 기획 의도는 그냥 게임을 만들려는 이유 아니야? 그럼 이유는 뻔하지. 재미 아니야 재미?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여기서 다루고자 하는 기획 의도는 비단 어떤 게임을 만들려는 이유뿐 아니라 게임을 구성하는 시스템과 콘텐츠들 각각의 세부적인 제작 의도를 포함합니다. 또한 재미라는 광범위하고도 추상적인 것을 기획 의도로 삼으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재미가 있어지는지가 없어서 아이러니하게도 제일 재미와 가장 먼 게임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게임 기획에서의 기획 의도는 이보다 더 명확하고 구체적이어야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기획 의도란 그냥 내가 뭔가를 만들려는 이유 아닐까? 내가 만들고 싶은 것을 만드는 거고 그걸 만드는 이유도 내가 이미 알고 있는데 만드는 이유를 왜 공부해야 할까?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획 의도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이죠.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획 의도란 그게 다가 아니고요. 개인 프로젝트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협업해야 하는 프로젝트라면 기획 의도의 설계뿐만 아니라 기획 의도의 전달과 설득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기획 의도를 생각하는 것과 그것을 전달하고 설득하는 것은 다른 문제라고 생각해요. 또한 내가 설계한 기획 의도가 논리적으로 타당한지, 게임의 거시적인 방향성에 맞는지, 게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인지 등을 깊게 생각하고 발전시켜 나가지 않으면 좋은 기획이 뿅 하고 나타날 가능성은 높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그럼 팀원들에게 보여줄 문서에 작성할 기획 의도를 대단해 보이게 쓰는 방법을 알려주려는 걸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기획 의도의 포장이 아주 필요 없다라고는 말 못하겠지만 제 강의에서 알려드리는 것은 그게 다가 아니라는 점, 의도를 잘 설계하고 기획에 반영하는 법을 알려드리는 것이 주가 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기획 의도란 무엇일까요? 한글의 기획 의도, 정부의 기획 의도, 스페이스X의 기획 의도처럼 뭔가를 창조하거나 창시하려는 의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하지만 때로는 의도와 다르게 쓰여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불꽃놀이 하는 것이 주 목적이었던 화약, 광산을 뚫는 것이 주 목적이었던 다이너마이트. 음 그리고 찾아봤는데 원자력은 그 의도가 맞기는 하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의도와 다르게 쓰여지는 경우가 현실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게임에서도 기획자가 미처 의도하지 않은 플레이가 발생하기도 하죠. 짤짤이 컨트롤이나 평타 캔슬, 슈퍼 점프 같은 것이 그러해요. 그럼 의도와 다르게 쓰여진 기획 또는 의도치 않게 발생한 버그는 전부 삭제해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실제로 이런 플레이 중에 일부는 정식 기획 의도로 흡수되어 정식 플레이로 인정받는 케이스도 있어요. 예를 들어 모션 캔슬이라는 개념은 스트리트 파이터 이의 버그가 시초라고 하는데 이제는 모션 캔슬을 정식으로 지원해서 플레이어가 숙련해야 할 피지컬 요소로 활용하고 있는 게임이 많죠.
기획 의도란 이렇게 어떤 것을 제공하려는 이유나 의미를 말합니다. 비슷한 의미로 해외 게임 업계에서 쓰이는 용어로는 values at play가 있어요. 플레이어의 입장에서 이걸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고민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더 넓게 우리가 이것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가치가 올바르게 동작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까지 살펴볼 거예요. 기획 의도는 게임이 끔찍한 혼종이 되어 게임성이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대들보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면 되어요. 기획 의도를 잘 설계하면 게임 안에서의 충돌과 모순이 줄어들어 플레이어가 플레이하다가 위화감이 들거나 게임에 대한 신뢰를 잃는 등의 이유로 몰입이 깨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부 기획에 들어갔을 때 기획적으로 이것도 답이고 저것도 답인 답이 뚜렷하지 않은 고민거리가 생기는 일이 자주 있는데요. 이때 기획 의도는 비교적 정답에 가까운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여러 사람이 협업해서 만드는 게임의 경우 각자 나름대로의 이유로 이런 것도 넣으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 저런 것도 넣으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 하는 의견들이 사방에서 쏟아지게 되는 일이 많은데요. 이것들을 여과 없이 다 반영하면 네, 그런 게임을 보신 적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끔찍한 혼종 같은 게임이 종종 있지요. 물론 여러 의견을 일관적인 방향성을 갖고 잘 반영하면 재미있는 혼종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팰월드 같은 게임이 그런 사례인데요. 이 게임이 혼종 같아도 재미있는 이유는 이 게임 역시 어느 정도 일관된 방향성을 가진 기획 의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이것저것 다 섞으면 자연스럽게 재미있는 게임이 나올 거라는 생각은 버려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성공 사례보다는 이도 저도 아닌 것 같다며 망한 게임이 더 많거든요. 이렇게 기획 의도는 내부 또는 외부에서 제시되는 각종 의견들로 인해 방향성이 흔들리거나 작업자들 간의 혼선이 발생하는 일을 줄여줍니다. 휴스턴 공항의 수화물 사례를 아시나요? 얼핏 보면 승객들의 불만 때문에 화가 난 공항이 악의적으로 트롤링을 한 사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저는 이게 실제 승객들의 감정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줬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수화물을 받기 위해 오래 기다려야 한다는 것은 수화물이 언제 나올지 예측하기 어려우므로 높은 긴장 상태를 유지한 채 수화물 레일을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야 한다는 점에서 정신적인 부하를 발생시킵니다. 반면 수화물을 받기 위해 멀리 걸어가야 한다는 것은 대다수의 공항들은 다 복잡해서 많이 걸어야 되니까 그러려니 할 것 같고 수화물이 멀리 떨어진 곳에 있다는 점은 안내판 등으로 승객이 예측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어 기다림의 상황을 갑작스럽게 마주한 것보다 비교적 마음의 준비가 된 상태로 받아들이게 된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은 대기 시간이 실제로 얼마나 걸리는지보다 기다리면서 느끼는 지루함과 불만을 더 강하게 인식합니다. 그래서 대기 시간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대기 시간을 어떻게 경험하게 하는지가 더 중요한 거죠. 게임 기획은 플레이어 경험을 중심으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플레이어의 불만이나 문제를 직접적으로 그리고 표면적으로만 해결하기보다는 그 불만의 근본 원인을 이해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것이 중요해요.
수화물이 나오기까지 기다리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짜증이 납니다. 라며 현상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 승객은 많아도 공항 구조 설계를 잘못했거나 수화물 이동 동선, 수화물 관련 인력들의 업무 매뉴얼을 잘못 짠 것이 아닌지 점검해 보십시오. 라며 근본적인 해결책까지 제시한 승객은 아마 별로 없었겠죠? 따라서 수화물을 빠르게 배송해주는 게 아니라 기다림으로 발생할 수 있는 짜증스러운 상황만 줄이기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승객들 입장에서는 공항이 드디어 문제를 해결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것을 게임 기획이라고 가정한다면 기획의도는 수화물을 빨리 배송해주자가 아니라 어떤 식으로든 승객들의 기다림을 줄여주자였겠죠. 기획의도 달성 과정이나 방법보다 기획의도 그 자체를 먼저 뚜렷하게 설계하는 것이 오히려 개발 비용을 낮추면서도 플레이어들도 만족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게임에서도 이렇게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어를 정식 지원하면 심의 비용이 들어가 엔피씨의 질문에 yes라고 대답하면 모든 것이 한글로 바뀌는 저주에 걸린다는 설정으로 심의를 피했다는 건데요. 저주로 인해 언어가 바뀌는 거라 공식 한국어 지원이 아니므로 심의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기획 의도는 한국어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은 유저들에게 한국어 번역을 제공하면서 심의를 안 받아도 되고 이것이 게임 속에 어색하지 않게 녹아드는 시스템을 만들어보자였겠죠. 플레이어들이 원하는 것은 한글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이지 한글의 정식 지원 그 자체를 원하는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플레이어 경험 중심으로 설계한 뚜렷한 기획 의도는 이렇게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기획 의도의 중요성 또 한 가지. 오버워치의 솔저는 튜토리얼 때부터 사용되는 것을 보면 초보들이 범용적으로 사용하라고 만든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격력, 기동성, 생존력 모두 평범한 밸런스형 캐릭터여야 하고 쓰기 복잡한 메커니즘은 만들지 않겠다고 결정했겠지요. 그리고 은퇴한 미국 군인 컨셉이며 캡틴 아메리카처럼 성조기 색깔을 모티브로 했을 겁니다. 이렇게 뚜렷한 기획 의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 군인이 흔히 사용하는 돌격 소총 컨셉의 무기를 들고 있을 거고 전력 질주 스킬과 치료 스킬을 갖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솔저를 지금보다 더 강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니즈가 있다면 밸런스 기획자는 이 기획 의도를 존중해 기존 스킬을 아예 바꿔버리는 길을 택하지 않고 소총 연사 집탄률 조정, 재장전 시간 조정 정도로 타협을 봤을 겁니다. 만약 새로운 스킬을 하나 만들어줘야 하는 일이 생기게 된다면 근미래 기술에 적응하기 시작한 노병이라는 느낌으로 고글의 투시 능력을 주는 정도였을 것 같네요. 하지만 기획 의도가 뚜렷하지 않았다면 솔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니즈를 해결하기 위해 무기를 최첨단 레일건으로 바꾸고 고글에서 빔이 나가게 만들고 궁을 핵폭탄 비행기 호출하는 것으로 바꿔버렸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 정도로 극단적인 수준은 아니지만 현업에서 생각보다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긴 해요. 플레이어들이 솔저의 성적 정체성에 강한 거부감을 드러낸 이유도 솔저가 미국 백인 남성의 보편성을 상징하는 캐릭터로 지금까지 비춰져 왔기 때문에 보편적인 백인 남성의 특징에서 벗어난 설정을 넣는 순간 위화감을 느꼈기 때문이라 생각해요.
실무에서 기획 의도를 작성하는 이유는 작업자들이 개발 의도에 공감할 수 있어야 좋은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만약 작업자 입장에서 이걸 왜 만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느낌이 들면 작업물의 퀄리티가 떨어지고 기획자가 대안을 찾기 힘든 기술적 또는 심미적 이슈 발생 시 기획 의도를 만족할 수 있는 대안을 함께 찾아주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작업자가 어떤 부분에 본인의 개인적 판단을 반영해도 되는지, 어떤 부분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지를 알 수 없어 수동적인 자세로 기획서에 명시된 최소한의 것들만 개발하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 디펜스 몬스터 기획서에 뱀은 쪼렙 몬스터처럼 보여야 하고 악어는 보통 몬스터처럼 보여야 하고 코끼리는 고렙 몬스터처럼 보여야 하며 고렙일수록 크고 무섭게 그려야 한다. 처음에는 순차적으로 한 마리씩 나오게 할 거지만 이후에 떼거지로 이 모든 동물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작성하면 아티스트님은 쪼렙 몬스터 뱀이랑 보통 몬스터 악어가 나중에 떼거지로 한 번에 나오면 뱀이랑 악어가 서로 헷갈리지 않게 다른 색으로 그려야겠다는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뱀이랑 악어가 잘 구분이 안 될 것 같으면 보통 난이도의 몬스터를 악어 대신 뱀보다 크고 코끼리보다 작으면서도 색깔이 겹치지 않는 사자랑 호랑이를 제안해봐야겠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무런 기획 의도의 명시 없이 뱀이랑 악어랑 코끼리를 그려달라고 전달하면 아티스트님은 어디에 쓰려는 몬스터인지 모르기 때문에 별 생각 없이 뱀이랑 악어랑 코끼리를 그려서 주겠죠. 후자보다는 전자의 게임 퀄리티가 더 좋을 거라는 것이 확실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디펜스 난이도 기획서의 일 페이지부터 삼 페이지까지는 게임의 메커니즘에 적응해 나가면서 승리의 감정을 얻기 위한 접대용 스테이지이며 사 페이지부터는 뉴비 탈곡기다. 플레이어들이 이쯤에서는 게임의 메커니즘 이해도를 높이고 와야 기획자도 다음 스테이지에서 더 재미있는 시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평범한 실력이면 세 번 정도는 try해야 클리어가 가능한 난이도로 할 것이다 라는 기획 의도를 작성한다면 큐에이님은 사 페이지에서 갑자기 어려워진 것은 기획 의도구나. 세 번 정도 try하면 깰 수 있는 난이도를 의도했는데 그 이상이 필요할 만큼 어렵거나 원트에 깨질 만큼 쉬운지를 위주로 테스트해봐야겠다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획 의도 없이 단순히 삼 페이지에는 이백 마리의 몬스터를, 사 페이지에는 오백 마리의 몬스터를 등장시킬 것이라고 작성한다면 그냥 몬스터 개수만 셀 뿐이겠죠. 마찬가지로 후자보다는 다같이 힘을 모아 만든 전자의 게임 퀄리티가 더 좋을 겁니다. 이번에는 실무가 아닌 게임 기획 지망생 포트폴리오의 기획 의도를 작성하는 이유를 살펴볼게요. 현업에서는 프로젝트 내부 인원과 어느 정도 합을 맞춰온 기간이 있기 때문에 모든 기획 의도를 기획서에 세세하게 다 적지 않아도 서로 적당히 눈치껏 알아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지망생이 취업용 포트폴리오를 작성할 때는 면접관과 당신 사이에 맞춰온 합이 없어서 안 되겠죠. 또한 취업용 포트폴리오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내가 이 게임에 대해 이만큼이나 알고 있고 이만큼이나 자세히 분석할 줄 아는 사람이다. 이 안에서 틀린 것 있냐?
라는 분석력 자랑. 둘째, 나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영역까지 볼 수 있는 사람이다. 다른 지망생들이 파악 못한 숨겨진 기획 의도를 알아챈 나의 능력을 보아라. 라는 통찰력 자랑. 셋째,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기획하는 허접들과는 다르다. 나는 나의 뚜렷한 의도를 논리적으로 정리하고 그것을 반영하여 실무 단계까지 이어갈 수 있는 대단한 사람이다. 라는 논리력 자랑. 따라서 지망생 기준으로는 기획서를 작성할 때 그 무엇보다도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이 기획 의도임을 명심해주세요. 실무는 입사해서 배우면 되지만 좋은 기획 의도를 설계하는 방법은 기본 실력이나 센스가 어느 정도 타고나야 하기 때문에 면접관들 역시 기획서 포트폴리오를 기획 의도 위주로 읽는 경우가 많아요. 어때요? 이번 편도 도움이 되었을까요? 다음 편에서는 기획 의도의 종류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그럼 이번 편에서의 질문. 좋아하는 게임 캐릭터 하나를 고르고 기획 의도가 무엇인지 추측해보세요. 그럼 안녕.